담보나 보증 없이 융자를 받고 일 년 이자를 광주시가 대신 부담하는 소상공인 특례보증 융자 지원. 지난해 두 차례에 이은 삼 차 지원 접수 첫날 문의 전화가 끊이지 않습니다.
코로나 삼 차 신청하기라고 나와 있을 거예요. 예, 그거를 이천만 원까지 어떻게 보면 시에서 이자하고 보증료 지원해 주는 거거든요.
인터넷 접수가 원칙이지만 행여 신청자가 많아 융자를 받지 못할까 아예 창구를 찾은 경우도 많았습니다.
자금이 이제 빨리 소진될 그, 그런 경우를 한 두 번 당했기 때문에 오늘 좀 일찍 서둘러 보자 그래서 왔습니다.
삼 년째 식당을 운영하는 이종욱 씨도 절반 가까이 줄어든 손님의 마이너스 통장으로 버티다 자금을 신청했습니다.
마이너스 통장 이제, 이제 막으려고 이제 돌려막고 하려고 해요. 가게 자금으로 나가버리니까. 근데서 물건값을 예상할 수는 없잖아요.
광주시의 융자 지원액은 천억 원, 업소당 최대 이천만 원까지 가능하지만 기존에 지원을 받은 소상공인은 제외됩니다.
이러한 지원을 받지 못한 분들이 많이 계셔서 이러한 분들을 위해서 보다 많은 지원을 하고자 이미 지원받으신 분들은 근본 지원에서 제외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힘겨운 소상공인에게 단비 같은 융자 지원. 접수 첫날 오백억 원 가까운 융자 신청이 접수된 가운데 광주시와 광주신용보증재단은 대출 실행까지 이달 안에 모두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KBS NEWS 이성각입니다.